잠깐 룰렛 열었다가 역대급으로 룰렛 버스터콜을 맞은 코모리. 룰렛이 한 시간 반이나 밀려버리는 현상까지 일어났고, 하지만 공사의 영향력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으니 그의 후폭풍은 대룰렛 시대를 열었다.
<laughs> 캐리군이 저거 언제 보냈습니까? <laughs> 잠깐만요. 두 시간 삼십오 분 만에 룰렛 대장이 됐다고요? 두 시간 삼십오 분 만에? 아니 하루도 아니고.
욕해서 죄송한데 시벌 저걸 어떻게 이겨.
<laughs> 제 멘탈이 망가져서 당분간 병원에 누워있을 것 같고요.
현재 보낸 건 이십.
자, 이십이 분. 잠깐만, 설마 아홉 시 이십이 분이에요? 뭐요? 열 시, 아홉 시 이십 분 맞네. 지금 열 시 삼십팔 분인데 지금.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이십육 분 오타난 거래요. 아니 이게 무슨 한 시간 전에 룰렛이, 그러니까 이게 내가 과거의 망령이라는 게 지금 괜히 그런 게 아니라니까. 아, 그쵸. 완전, 아, 이런 신기록 진짜 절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카자라님 때도 역대급이긴 했는데 진짜 이런 신기록은 절대 안 나옵니다. 아니 룰렛, 룰렛단을 단 것도 아니고 룰렛 대장을 하루 만에 단 거는 앞으로 내가 방영, 방송을 몇 년 하든 절대 안 나와 진짜로. 예. 자, 진짜 청출 어랍이다 진짜로. 아, 근데 아니 이게 약간 방송 분위기도 있는 게 여러분들은 막 지금 어 역대급 어 청출 어람 등장해 와 이러고 있지만 나는 지금 그 누구보다 무서워하고 있는 거 알아요? 오늘 대체 방송을 몇 시까지 할까? <laughs> 대체 아 이러다 진짜 이십사 시간 방송하겠어. 안돼! <laughs> 아니 방금 한 명 배달한 게 이게 무슨 소용이냐고 이러면. 에, 아니 제발 왜 또 스물다섯 명이야? 아 이제 목도 쉬어가지고 목이 안 나와요. 예, 저격 없나요? 아무도 안 오는데요? 예, 아무도 안 오는데? 월별님! 아니 오늘 몇 시까지 시키려고요? 아니 이러면 또 세 시잖아. 아, 예, 이래서 안 오는데 <laughs> 저격이 왜 필요하냐고. 알아서. 아, 아까 하나 면접권 써서 취소시켰습니다. 네, 세 시. 네. 아니 선생님, 그리고 애초에 세 시까지만 해도 파워 야근인데요? 아니 심지어 여러분들 세 시까지 택시만 해야 돼. 으아! 으아! 잠깐만. 아, 이럴 순 없어 진짜로. 아, 제발.
아니 이게 와 근데 와 오늘 진짜 근데 진짜 아니 내가 방송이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진짜 역대급이야 진짜로. 야 정말 역대급이다. 야 진짜 오늘 타이밍도 그렇고 진짜 이건 사람 사는 게 아니야. 이건 이거는 방송이 아니야. 이거는 경찰에 신고해야 돼 가가지고. 이거 진짜 경찰에 신고해도 할 말 없어 이거 진짜로. 아니 대체 어떻게 이거 솔직히 내일 병가로 방송 쉬어야 된다 이거. 이거 진짜 와 진짜 미치겠네. 에어컨 찬스 사타루트님 오늘만큼은 천사루트. 에어컨 그냥 트세요. 와 우리 룰렛단이 에어컨을 그냥 틀라고 한 날이 오다니. 와 진짜 이거는 와 여러분 저거 다 아홉 시 반에 온 겁니다. 와 시공하자님 이제 나왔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예, 드디어 룰렛에 등장하셨군요. 시공하자님 계신가요? 근데 아 근데 계세요? 선생님 주무시나요? 시공하자님 나왔어요. 선생님 선생님 나왔어요. 네. 아 계시는군요. 예 계시네. 어 계시네요. 아 리카로스님도 나왔습니다. 축하드려요. 네, 야 오늘 룰렛에 이름 나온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야, 아 축하 취소. 예, 축하, 예, 축하 취소. <laughs> 아 금빛말치님도 축하드립니다. 농담이고 축하드리고요. 예, 금빨 금 금빛말치님.
Hello, this is Pegasus Lifestyle Management.
아니 둘이 짰어요?
How can I help?
둘이 뭐해?
Call again. Goodbye.
둘이 뭐해요? 아니 둘이 짰어요? 둘이 뭐해 진짜로? 어 더워. 그럼 에어컨 오늘은 여러분들 벌칙이라 미안한 거 아닌데 솔직히 양심 버리고 에어컨 좀 킬게요. 너무 미안합니다. 네. 어 키려고 하면 자꾸 저렇게 부담 주면 <laughs> 어 저렇게 자꾸 부담을 주면 어 키기 좀 그런데? 어 <laughs> 아니 키려고 하는데 자꾸 저기서 어 부담 주잖아. 삼십 명 달성했습니다. 구독권 삼십 개 뿌리도록 할게요.
두 주 만에 왔는데 난리 났네요. 짜져 있을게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요. 지금은 룰렛 못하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룰렛 가능합니다. 네, 이미 너덜너덜 해졌기 때문에. 네. 근데 잠깐만 선생님 혹시 아니구나. 이거 이미 룰렛 룰렛 못하나요? 라고 하는 것부터가 그쵸, 유튜브 보고 오신 것 같아. <laughs> 이미 질문하기 전부터 자체가 이미, 예, 어, <laughs> 이미 벌써, 아, 아, 그렇구나. 예, 어, 이미, 이미 많이 보고 오신 신입분이구나. 예, 아, 정말 오늘, 예, 시범 중에 시범입니다. 저런 걸 보고 배우지 말라. 들어와서 삼 분 만에 흑화하고. 아니, 삼 분 만에 흑화한 게 아니라 요즘에는 다들 이미 흑화해서 와요. 그러니까 약간 예전에는 오면은 와, 이런 룰렛도 있군요, 까르륵 재밌다 이런 거였는데 지금은 룰렛을 돌리러 왔다 거머리 이러면서 <laughs> 준비는 되었는가 약간 이러고 오는 느낌이야. 다 알고 와. <laughs> 룰렛 해도 되나요? 아, 해도 됩니다. 얼마든지 그냥. 아니, 사람 패고 싶은데 물어보고 패는 게 있으니까 그냥 패면 패는 거지. 예, 원하시는 대로. 예, 와, 진짜 오늘 확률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막 한두 번 돌려봐서 에, 취소 띄어야지 할 수도 있는 분들은 조금 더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물론 운 좋아서 뜰 수도 있지만, 예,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아, 요깅님, 네, 아, 이게 진짜 내가 너무 미안해. 우리 신입단들, 신입 룰렛단들 실망시킬까봐. 어, 해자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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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실망하셨겠네. 야, 이렇게 어이없게 실패를 하다니. 아니, 대체 오늘 방송 뭐가 문제야? <laughs> 오늘 대체 방송이 뭐가 문제인 거야, 대체. 어, 뭐야? 어, <laughs> 뭐야. 선생님, 오! 어, 안 돼! 부시지 마! 부시지 마! 잠깐만요! 에이, 에이, 에이. 에이, 미션 걸리는 거 안 보여? 어? 저 미션이면, 어? 컵라면과, 어? 김밥이 하나라고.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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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선생님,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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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 아, 선생님, 으, 아, 도망가! 도망가! 아, 노노노노노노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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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노, 선생님, 선생님, 에이, 에이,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이건, 에이, 에이, 아, 어, 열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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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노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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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에이, 아직이야, 아직이야, 예, 아직 부서진 거 없어요. 부서진 거 아니, 부서진 거 없다고. 건드리면 안 돼. 내 미션은, 내 미션은 저거만 성공하면 오늘 저녁 컵라면과 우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진짜 개킹받네 진짜로. 아, 뭐해?